책상 하나 고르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? 전동, 수동 다 써보고 장단점 다 비교해드릴게요. 첫째가 쓰는 전동 모션은 모션데스크 끝판왕이라는 리낙이고 육십구만 원. 둘째가 사용하는 수동 모션은 가성비 좋은 피처 제품으로 십만 원.
모션
모션데스크 대부분 광고에는 전선이 안 나오거든요.
요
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. 멀티탭 하나일 때는 전선 가리개로 해줬지만 고학년이 되면서 컴퓨터와 휴대폰 충전기 등이 많아지니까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.
만
리낙의 최저 높이는 오십육 센티미터, 키 작은 아이부터 사용 가능해요. 첫째는 키가 작은 편이었어서 최저 높이가 중요했거든요.
요 서
최고는 백이십삼이라서 웬만한 성인은 서서 일하기 가능해요. 수동 최저 높이 육십팔로 둘째는 키가 백이십이인데 책상이 아주 조금 높아요. 조금 뜨고 어깨도 살짝 올라와요. 수동 최고 높이는 백십일, 키 백팔십이 성인도 서서 일하기 가능해요. 전동 모션은 버튼으로 간편하게 조절 가능하고 그만큼 아이들이 장난을 많이 칩니다. 수동은 생각보다 조절이 힘들지 않았어요. 하지만 아이들에게는 다소 복잡하고 귀찮은 일이라 장난을 안 친다는 게 수동 선택의 이유였어요.
이라 까지 였어요.
단점은 손잡이가 애매하게 걸리는 구간에서 멈추려면 올리거나 내려서 손잡이를 고정해야 해요.
살짝
둘 다 흔들림은 적어요. 하지만 피처 수동은 다리가 아래쪽이 더 얇은 구조라 높이로 하면 약간 흔들림이 있어요.
는 오래
오래도록 사용할 원목 상판 정보는 본문에, 성인까지 사용 가능한 높낮이 조절 의자 비교도 기대해주세요.